북한이 2025년 11월 7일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였습니다. 지난 10월 22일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이후 16일 만에 또다시 도발한 것입니다. 다수 보도에 따르면 북한은 11월 7일 오후 12시 35분경 평북 대관에서 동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 한 발을 약 700km가량 발사하였습니다. 일본은 미사일이 이지 외곽에 낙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분석 평가해보면 첫째, 금번 미사일은 변칙 기동이 가능한 KN-23으로 추정되며 올해 들어 총 6번째 미사일 도발입니다. 둘째, 군사적 측면에서 북한은 한미연합공중훈련과 미국 조지 워싱턴 함이 부산에 입항한 것에 대응하여 공세적 행동으로 대응하는 강대강 원칙을 보여주기 위해 미사일 발사 지점에서 부산항까지의 거리와 유사한 700km 지점에 낙탄되도록 발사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셋째, 정치적 측면에서 북한에 대한 미국과 국제사회의 제재에 대응하여 핵과 미사일을 포기할 수 없다는 의도가 담긴 명백한 도발로 평가됩니다. 이에 우리 향군 회원들은 이러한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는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명백한 도발이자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임을 인식해야 하고 우리 군이 강력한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대북 감시태세를 강화토록 요구해야 합니다. 우리 재향군인회는 자유대한민국 안보의 최후 보루로서 총력 안보 태세를 확고히 합시다. 대한민국 재향군인회.